이제 이십이 장은 동쪽 지파 지도자들이 돌아갈 때에 그들에게 부탁하는 말씀들이 있죠. 그래서 오늘 구 절까지 특별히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명령하지요. 그리고 어, 칠 년간 자기 가족과 그 떠나가지고 지금 정복 전쟁을 함께한 사람들이죠. 그래서 이제 요단 동편으로 돌아가라. 오늘 이십이 장 여호와 말이 참 많이 나옵니다. 일 절은 여호와의 종 모세가 명령했다. 순종해서 형제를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명령대로 책임을 다했다. 어, 그리고 오 절은 이제 돌아가거든 오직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에게 명령한 율법을 반드시 행하라. 그래서 명령과 법을 꼭 행해라. 핵심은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고 그 계명을 지키고 특별히 친근히 하고 친밀함이죠. 사랑하고 가깝고 친근하고, 하나님은 사랑해야 될 분이니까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그분을 섬길 것이니라. 이 유명한 신명기 육 장의 쉐마하고 같지요. 그래서 오늘 오 절이 참 중요한 줄 압니다. 명령하면은 부담스럽고 못마땅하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면 귀하신 분, 높으신 분은 어떻게 사랑하는 겁니까? 순종이 사랑이지요. 말씀을 귀하게 받고 순종하는 겁니다. 하나님 사랑은 순종으로 가는 거죠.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원칙이다. 변함이 없지요. 신명기 육 장은 너무너무 유명한 거고요.
그리고 그렇게 할 때에 보상이 따로지요. 그 길로 가면 평탄하든지 형통하든지 하나님이 네가 하지 않은 큰 것을 주신다든지 보상이 꼭 있습니다. 예. 자, 그래서 돌려보내고 어, 원수에게 탈취한 것을 나누라. 팔 절에 그랬죠. 그래서 좋은 것을 함께 나눈다. 어, 공동체는 함께 나누고 베풀고 더불어 사는 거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십 절 이하 오해가 생기죠. 돌아가면서 요단강을 건너가지고 제단을 쌓았는데 큰 제단을 쌓았다. 돌로 쌓았겠죠. 아, 갈 길도 바쁜데 그냥 가지 뭐하러 그걸 쌓느냐. 그런데 그 소문이 십일 절에 들렸어요. 왜 쌓느냐. 아마 따로 성전을 짓고 제단 쌓는 것으로 오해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결코 용납할 수 없는 거다. 신명기에 보면은 하나님이 명령한 곳 외에는 해서는 안 된다. 반드시 성막이 있는 그곳, 언약궤 있는 그곳에서만 해야 된다. 그래서 아마 통일성을, 근데 제단 쌓으니까 이제 따로 우리하고 갈라지려고 그런가. 결코 용납할 수 없는 거다. 그래가지고 전쟁하려고 그렇죠. 예. 그러다가 십삼 절에 보니까 제사장 비느하스를 보내지요. 그러면서 각 지파의 천부장 하나씩을 또 딸려 보냅니다. 알아봐라 그런 거죠. 그래서 오늘 십오, 육 절에 보면 어째서 하나님께 범죄해서 여호와 다른 데를 돌이켜서 너희를 위해 제단을 쌓아 여호와를 거역하려고 하느냐. 확인해 보는 거죠. 어. 그러면서 십칠 절 바알브올의 죄를 통해서 하나님이 모압 여인과의 문제로 이만 사천 명이 너희들이 죽었지 않느냐. 광야에서. 또 이십 절 아간이 있는 거죠. 아간이 하나님께 바쳐진 것을 범죄함으로 하나님의 진노가 모두에게 임했지 않느냐. 가족이 다 죽었죠.
그렇게 이제 항의를 하고 확인하니까 이십일 절 그 두 지파 반이죠. 세 지파 사람들이 대답하죠. 이십이 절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 전능하신 자 여호와께서 아시나니 여호와를 거역함이나 범죄함이거든 우리를 구원하지 마시옵소서. 이십삼 절 제단 쌓은 것이 아니다. 여호와를 따르지 아니하려고 한 것이 아니다. 번제를 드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다. 그런다면 벌을 내려주십시오. 목적이 있어서 이랬다. 무슨 목적이죠? 후일의 자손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살았다. 하나님을 기념하기 위한 그런 탑이다. 자, 그런 소리를 다시 이십오 절 이하 다시 쭉 하지요. 예. 그래서 공동체 오해, 그 소문이란 게 그렇습니다. 쓸데없는 헛말, 없는 말을 부린다든지 악담을 한다든지 또 적은 것을 막 키운다든지 해가지고 그런 말들이 옵니다. 자, 거기에서 중요한 것은 아까 이십오 절 가서 확인하고 들어본다. 너 이거 어떻게 된 거냐? 이게 있을 수 없는 일이다. 확인을 해봐야죠. 대화를 해본 거죠. 그래서 오해가 풀린 겁니다. 가족 간의 갈등, 오해 없을까요? 그건 서로 차근차근 대화해봄으로 풀 수가 있는 거죠. 얘들은 옳고 그르고 대화 없이 주먹이 먼저 나간다. 싸운다. 그건 지혜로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교회 안의 공동체, 오해가 생길 수 있죠. 왜 그런가? 또 그런 말이 또 돌아가서 또 오해가 생기죠. 언제나 공동체는 같이 있고 결속 있고 친밀한 만큼 오해가 생길 수 있고 결과가 참 고통스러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꼭 가서 확인해 봐야 된다. 대화해 봐야 된다. 혹시 오늘 내게 주신 말씀이 아닐까. 사람이 하는 것은 각도에 따라서 오해 살 일이 많다. 생각이 다 다르니까. 내 생각하고 다르니까 이해 못할 일이 많죠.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그런 거. 그 수고와 노력도 오해받을 수 있잖아. 나는 열심히 했는데, 하나님을 위해서 봉사한다고 했는데, 그럴 수 있어요. 왜? 인간은 생각이 너무너무 다 다르니까. 일단 공동체 안에 갈등과 오해가 있을 수 있다. 이것은 꼭 가서 확인하고 대화하고 들어보고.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이십구 절, 이것은 결코 하나님께 따로 제사 지내라 그런 것이 아니다. 하나님 섬길 것을 돌이키는 것이 결단코 아니다. 그래서 그 말을 전해주니까 안심이 되는 거죠. 예. 그리고 서로 화해하고 돌아왔다. 이십이 장은 동편으로 간 지도자들, 백성들에게 주시는 하나의 그 부탁의 말씀이요. 이십삼 장은 지도자들에게 주는 여호수아의 마지막 부탁이고요. 이십사 장은 이제는 마지막 또 고별 설교 부탁이죠. 백성들. 그래서 이 세 장은 거의 그렇게 하면서 여호수아가 마쳐지게 됩니다. 오늘 함께 살아가는 공동체, 함께 살아가려면 늘 대화가 있어야 된다. 그리고 좋은 팀은 드림팀이라고 그러죠. 꿈과 같이 서로 하나가 되고 인정해주고 격려하고 서로 마음이 하나 되고, 같이 일하면서 마음이 하나 안 되면 못하죠. 뭐 하루 일한 일용직 근무자, 저 일하는 목수들, 그 일 한번 끝나면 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아침마다 모여서 같이 이렇게 또 조회를 하고 이걸 조심할 점 이야기하고 오늘 일 이렇게 된다고 그러고 잘해보자고 그러고 또 일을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일할 때는 서로 이해를 시키고 의논을 하고 오늘 일인데 이렇게 하면 어떠겠느냐 동의를 구하고 이렇게 해보자, 이런 게 필요할 거예요. 예.
가족도 마찬가지고 어, 여러분 제자반도 마찬가지죠. 사람이니까 오해가 생길 수 있다. 항상 대화로 풀어가자. 오해가 아니죠. 이제는 더 좋은 하나의 팀원이 돼가지고 언제나 서로 격려도 있고 마음도 하나 되고 서로서로 힘이 되어주고 이렇게 살아간다면 훨씬 하는 일이 축복이 될 거다. 그리고 오늘 첫 번째 부분, 하나님 나라 원칙은 뭡니까? 하나님이 중요하죠. 사랑해야 됩니다. 친근해야 됩니다. 명령에 순종해야 됩니다. 이 명령은 전부 우리의 축복을 위한 약, 약속들이고 명령들이에요. 하나님 사랑하면 사랑받아요. 친근하면 친밀해져요. 갖가지 은혜를 받습니다. 심령이 윤택해지죠. 하나님 사랑 안 하면 자꾸 세상 것 우상이 내 안에 오지요. 그거 닮아간단 말이에요. 하나님 멀어지고요. 생명이 메말라지죠. 하나님 나라 원칙은 하나님 사랑하다. 그래서 다시 한번 그들을 이제 먼 길로 보내면서 다시 만나기는 어렵죠. 뭘 당부했습니까? 이걸 당부한 거예요. 여러분 자녀들이 군대를 간다. 객지에 가야 된다. 멀리 떠난다. 뭔 말씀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이 동행해야죠. 그 길을 가야죠. 그분을 섬겨야죠. 순종해야죠. 마음을 다해 섬겨야죠. 왜? 그것이 가장 복 있고 생명이 있는 삶이니까요. 기도하겠습니다.